나라, 나라, 나라. 눈 봐라. 눈 봐라, 이거. 나라. 나라. 아야. 눈 봐라. 나라, 이거. 나라. <laughs> 안 나라. 이거 봐라. 나라, 이거. 나라. 나라, 이거. 어. <laughs> 옹이 왔나, 옹이. 옹아. 일로와. 옹 일로와. 옹이 왔나? 어, 옹이 왔어. 옹이가 왔나? 옹이 왔나? 옹이도 장난 잘 친디. 아. <laughs> 까칠아, 일로와. 옹이도 밥 줘야겠다. 옹아. 옹이 밥 줄까? 잠깐 옹이 밥 좀 주자. 자, 옹아. 옹이 밥 먹어. 자, 니도 먹어. 나. 옹이 먹어. 친하게 지내라. 오렌지. 옹이 오빠야 하고 지내라. 공생이 니는 옹이 형님 하고. 형님이다, 형님. 까칠 일로 와.